안녕하세요. 제이비클래스의 좋은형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입니다. 어, 여러분, 어, 유튜브 멤버십에 대한 안내를 좀 드리겠습니다. 어, 유튜브 멤버십을, 어, 오늘이나 내일부터 개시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어, 그, 뭐, 추천 종목을 주로 내보내는 방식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제 영상을 보고 도움이 많이 되신 분들은, 어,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어, 저로서는 더 힘이 나고, 어, 더 열심히 하는 원동력이 될 것 같으니, 어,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럼 먼저 에쓰씨엔지니어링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분으로 보는 차트 분석, 예, 일 분대로 끝내보겠습니다. 한번. 네, 에쓰씨엔지니어링, 예, 에쓰씨엔지니어링은 어쨌든, 어, 이백사십일 선의 주위에서 봐야 되고요. 이게 지금 이천오백구십삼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우리 차트를 보게 되면 오늘 저가가, 어, 일봉 하단이, 박스 하단이 사천육백이십 원인데 저가가 사천육백이십 원 정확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살 수 있어요. 사천육백이십 원에는요. 근데 사천육백이십 원보다 높게 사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사천오백육십 원이 뭡니까? 네, 주봉 하단입니다. 예, 원래는 이제 매수 기준가가 사천오백육십 원이기 때문에 사천육백이십 원 자체도 뭐 일 점, 어, 일 퍼센트 약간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삼십 퍼센트를 사더라도 이 퍼센트 이내에서 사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절대로, 어, 조급하게 사시지 마십시오. 뭐 오늘 같은 경우는 고가가 사천구백십 원인데, 예, 사천구백십 원에서 사면은 낭패죠. 예, 그렇기 때문에 기준가 가까이 오지 않으면 안 사는 게 낫습니다. 네, 제가 우리 회원님들 중에서도, 어, 굉장히 그런 케이스가 많아갖고 항상 제가, 어, 저걸 하는데, 어, 스토퍼를, 스톱을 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사시겠다라고 말씀드리면 저는, 어, 허락을 할 수밖에 없죠. 예, 사셔도 됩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항상 리스크가 있고요. 어, 그걸로 인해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절대로 그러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에쓰씨엔지니어링은 어찌됐든, 어, 사천오백육십 원이 매수 기준 가격이기 때문에 그걸 잘 봐, 보시고요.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는 매입이 가능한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장악을 했을, 아, 확실히 지지를 했을 때 사야지 안전합니다. 예, 지지 방법은 뭐 여러 번 말씀드렸으니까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주봉, 몸통 장악이나 양봉이죠. 그리고 일봉, 몸통 삼 퍼센트 이틀 연속 장악. 예, 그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네, 에쓰씨엔지니어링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